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일 봄에 이제 유채, 봄동 다 했죠? 이제 지금부터는 얼갈이 김치, 열무김치 이제 그런 거를 좀 담아서 또 밥도 비벼 먹고 맛있게 담겠습니다. 오늘 얼갈이 김치를 맛있게 담았는데요. 그것도 아주 하옥독에다 고추를 다 갈아가지고 이제 지금부터는 하옥독에다 갈고, 저희 집은 생강은 이제 지금부터는 김치에다 안 넣어요. 그래, 딴 데보다 좀 특이한 게 저희 집은 양념을 이렇게 넣고 안 넣고 빼는 거를 연구를 하는 사람이라, 그렇게 요즘에는 생강이 많이 들어가면 김치에 빨리 발효되는 기간이라서 좀 생강이 빨리 익으면 그 꿀이 한 이상한 냄새 나잖아요. 그래서 빼고 그 대신 마늘을 더 듬뿍 넣어서 담는 김치를 하겠습니다. 네, 다시마 육수를 조금씩 이렇게 넣고 갈아야 돼.
예, 고추를 이제 다 갈았는데 여기다 제가 양념하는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. 한번 이렇게 딱 이거 갈은 고추거든요. 근데 이거 거칠거칠 조금 있어갖고 김치 담으면 요게 아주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제가 여기다 양념을 하겠습니다. 요거는 게장 말고 한 3큰술 정도 넣으시고요. 마늘 좀 넣으시고 고추씨 넣으시고 또 새우가루 듬뿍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고, 이거는 새우젓이요. 이제 날이 이렇게 저거 할 동안 이 새우젓 국물을 여는 데는 지금은 새우젓 건더기를 많이 넣지 말고요. 국물로만 조금 이렇게 간을 하세요. 3개 정도 넣으시고, 또 이거는 액젓이요. 이것도 3개 정도 넣으시고, 요거는 풀국입니다. 풀국을 한 반 컵 정도 넣으시면 돼요. 네. 네, 이렇게 넣으시고, 근데 이게 거칠어 가지고 나무 주걱이로 하면 허물이 벗겨져서 제가 이걸 쓰는데 듣기 싫어도 조금 그냥 참고 잘 보세요. 이렇게 해서 양념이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. 윤기가 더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. 이제 제가 앞으로 하는 거는 요거를 이거 할 때는 갈으려고 하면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갈아서 놓고 한번 여기서 양념 넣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요 얼갈이를 제가 절이는 거를 이렇게 큰 다라를 저렇게 해서 복잡해 가지고 제가 조금 살짝 절였는데, 물 이게 지금 두 단이에요. 얼갈이 두 단에 물 10컵에 소금 반 컵만 넣고 타가지고 이렇게 담가서 1시간 정도나 1시간 반 정도 놔둬서 이렇게 해서 건져서 이게, 가지고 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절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봄김치는 요 양념이 중요하니까 간만 잘 맞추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그냥 또 생이로 갖고 와서 하려고 그러면 이거 하고 나서 또 내가 하려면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것도 같이 절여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, 반씩만 자르세요. 그냥 반씩. 이건 좀 저거 해도 맛있으니까 이게 좀 길어도 괜찮으니까 이거는 너무 짜게 절이시면 안 되고 삼삼하니 그렇게 절이시면 돼요. 김치는 간이 제일 중요해요. 뭐 별거를 넣는다 그래도 간이 짜거나 싱겁거나 하면 이렇게 해서 이거는 살짝 절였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 양념 따라서 넣는 게 기술이니까 그것만 잘 터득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양념을 해놓은 데다가 제가 묻히겠습니다. 이제 지금 요 절인 거를 제가 한번 맛있게 버무려 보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에 양념도 다 해놓은 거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제가 버무리는데 이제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여기에는 후추가 조금 들어가야 돼요. 우리가 김치 중에서 배추김치가 빨리 익듯이 이 김치도 이 얼갈이는 조금 요즘에 먹는 철이에요 지금. 그래서 이 후추도 조금 이렇게 넣으시고 좀 넣으니까 네, 이렇게 담으니까 거칠거칠하니 고춧가루도 이렇게 고추씨도 이런 고추가 이렇게 조금씩 보이니까 더 맛있어 보여요. 곱게 가는 고춧가루로 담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서 제가 힘들어도 저도 힘들죠. 힘들어도 이렇게 하는 거니까 맛있게들 담아보고 담아 드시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새 입맛 묵은 김치 먹다 이제 이런 햇김치 살짝 익혀서 뭐 입맛 없을 때 국수 비비는 데다 넣고 밥 비비는 데다 넣고 너무 이게 요즘에 아주 너무 진짜 맛있어요. 저도 지금 한 번 먹고 두 번째 담거든요. 너무 빨개도 안 되고 너무 또 허여면 이게 씻어 내려가니까 적당히 그냥 집에서 가족들 먹는 거니까 그렇게 맛만 내주는 그 저것만 하시면 돼. 맛으로 식구들한테 얻어야지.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